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형으로 나온 알루미늄 프레임에 105 구동계가 달려있는 로드 11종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메이저 업체 위주로 정리를 해봤고요. 이 11종 안에는 림 브레이크와 디스크 브레이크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105를 쓰고 싶은데 금액을 좀 저렴하게 타고 싶다 그러시면 림 브레이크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디스크가 조금 더 비싸니까요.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자전거도 다 비싸다 그러시면 제가 얼마 전에 올린 입문용 로드 9종을 정리를 해놓은 게 있으니까요. 그거를 보시면 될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자전거 수급이 원활하지 못하더라고요. 수입차에 들어가서 보면은 품절로 되어 있는 걸 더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자전거를 선택을 하셨다 그러면은 취급점에 먼저 문의를 하셔야 될 거예요. 이미지는 홈페이지에서 가져왔고요. 스펙은 판매처 또는 수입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영상에 나온 업체와는 무관함을 알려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동계 등급을 간단하게 확인을 해볼게요. 듀라 울테 105 세 번째죠. 105 세 번째인데 위에 사진을 보시면은 대회에도 쓸 수가 있다라고선 이렇게 표기가 돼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티아그라나 소라가 그렇게 인기는 없는 것 같아요. 이제 클라리스나 105, 울테, 듀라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중간에 티아그라나 소라는 그렇게 많이 선호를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완차에서도 티아그라나 소라가 들어가 있는 게 많지는 않은 걸로 보입니다. 자전거를 보시게 되면은 같은 105인데 크랭크가 다른 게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FCRS510이라는 크랭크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위에 보시면 정확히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합리적인 가격에 고급스러운 크랭크 셋, 저렴하다는 뜻이겠죠. 네, 105보다는 저렴하다는 뜻이죠. 아무래도 원가 절감을 위해서 크랭크를 조금 저렴한 모델로 껴놓은 것 같아요. 이 RS510이라는 모델은 R7000, 105보다는 등급이 떨어지는 겁니다. 첫 번째, 첼로의 스칼라티 A7. 가격 순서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림브레이크고요. 가격은 99만원. 가격이 제일 저렴한 것 같아요. 무게는 9.5kg. 시마노 105가 들어가 있고 포크는 카본 레그에 alloy steerer. 아래쪽 포크 쪽은 카본인데 위쪽에 올라오는 부분은 스템이 물리는 부분은 alloy라는 얘기죠. 크랭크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조금 저렴한 RS510이 들어가 있어요. sprocket은 105, 체인은 KMC. 2021년형으로는 디스크 버전이 나오질 않았더라고요. 홈페이지에서 105가 달려있는 디스크 모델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이언트의 TCR SL1, 가격은 125만원이고요. 구동계는 105, 포크는 카본, 크랭크 똑같이 RS510이 들어가 있네요. Sprocket 105의 림은 기본 림. 네, 이렇게 125만원에 자이언트에서 나왔습니다.
메리다 스컬트라 림 400, 가격은 130만원이고요. 구동계, 크랭크, sprocket 전부 다 full 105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프레임은 가장 가벼운 최상급 알루미늄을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엘파마 에포카 7000 9.03kg고요. 가격은 132만원이에요. 구동계, 크랭크, sprocket, 체인 전체 full 105 세트가 들어가 있고 휠은 시마노 RS100이 들어가 있습니다. 좀 전에 봤던 메리다랑 구성품이 거의 동일하죠? 네, 그런데 2만원이 비쌉니다. 요거는 좀 의외네요. 그리고 색상은 세 가지. 요거는 그냥 개인적인 사담인데요. 아래쪽에 보시면 검정색 바탕 위에 자전거가 올라가 있는 게 잘 보이시나요? 제가 엘파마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자전거를 검색을 하다 보면은 검정색 배경에다가 자전거를 그렇게 올려놓으셨더라고요. 검정색 배경 위에 검정색 자전거 잘 안 보입니다. 타이어도 지금 구분이 잘 안 되죠? 왜 힘들게 누끼를 따서 검정색 바탕 위에다가 자전거를 올려놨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화이트에다가 놓는 게 제일 잘 보입니다. 이미지 컷이 아니라 그러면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은 스펙에 freewheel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Freewheel은 생활차나 저렴한 자전거에 들어가는 일체형 카세트를 freewheel이라고 합니다. 대부분 sprocket이나 cog 아니면은 카세트 이렇게 하고선 뒤쪽에 모델명이 들어가죠. 그런데 엘파마에서는 freewheel이라고 적어 놓더라고요. 네, 뭐 관계자분들 보시면은 참고 좀 해주세요. 캐논데일의 캐드 13 105 굉장히 많이 나왔네요. 제가 캐드3를 타는데 가격은 220만원이고요. 구동계는 105, 포크 카본, 크랭크 캐논데일 1 BB30이 들어가 있고 sprocket 체인 시마노 105, 림은 펄크럼 레이싱 900이 들어가 있네요. 여기서부터는 디스크 모델입니다. 엘파마의 에포카 디스크 7000D 9.58kg고요. 가격은 145만원이에요. 구동계, 크랭크, sprocket, 체인 전체 105가 들어가 있고 포크는 카본, 휠은 시마노 RS171이 들어가 있습니다. 색상은 세 가지가 나왔고요. 프레임을 이렇게 보시면은 좀 눈에 익지 않나요? 네, 리액토랑 비슷하죠? 리액토랑 많이 비슷해요. 리액토가 top tube가 수평이라 그러면은 에포카는 살짝 top tube가 살짝 내려와 있는 모습이에요. 아래쪽 검정색 바탕에 사진 또 잘 안 보이죠? 자전거가 눈에 탁 들어오지 않죠? 검정색 바탕에 검정색 자전거가 있으니까 좀 많이 묻힙니다. 여기에는 기계식 브레이크를 사용을 했어요. 기계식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케이블을 당겨서 제동을 하는 거죠. 림 브레이크랑 동일하죠? 그럼 시프터, 레버 자체도 유압식이 아니라 그냥 일반 림 브레이크에서 사용하는 게 들어가 있다는 얘기겠죠. 참고하시고요. 우측 하단에 보시면 레이다 R7105라고 있죠. 에포카가 145만원인데 50만원을 더하게 되면은 카본으로 되어 있는 105를 살 수가 있어요. 근데 림 브레이크죠. 네, 요것도 한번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이언트의 컨텐드 AR1, 가격은 159만원이고요. 구동계 105, 포크 카본, 크랭크는 RS510이 들어가 있네요. sprocket도 105, 네, 디스크 wheelset이 들어가 있습니다. 메리다의 스컬트라 디스크 400, 가격은 165만원이고요. 구동계, 크랭크, sprocket 105가 들어가 있네요. 포크는 카본 디스크가 들어가 있고 휠은 메리다 익스퍼트 SL이 들어가 있어요. 색상은 두 가지고요. 간결하죠? 스페셜라이즈드의 알레 스프린트 콤프 디스크, 가격은 210만원이고요. 구동계 시마노 105, 포크 카본, 크랭크 프락시스, 크랭크만 조금 마음에 안 드네요. 체인은 KMC, DT R470이 들어가 있네요. 홈페이지에서 신형으로 표기가 안 돼 있어요. 이게 20년형인지 21년형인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해외 쪽에서는 21년형이라고도 하는데 어디에서는 그냥 2020년형으로 또 나오더라고요. 우측 하단에 보면은 150만원의 프레임 세트만 지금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고 이 자전거는 다 품절로 돼 있어요. 신형이라고도 표기가 안 돼 있는 걸로 보니까 자전거가 수급이 거의 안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괜찮은 모델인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트렉 에몬다 ALR5 디스크 9.04kg, 이름 어려워요. 네, 가격 219만원이고요. 구동계, 크랭크, sprocket, 체인 전체 full 105가 들어가 있어요. 포크는 카본, 휠은 본트래거 어피니티 디스크. 좀 전에 봤던 스페셜라이즈드랑 가격대가 거의 동일하죠. 구성품도 거의 동일하고요. 제가 트렉하고 스페셜라이즈드하고 거의 비슷한 동급이라고선 네임밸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비슷한 것 같아요. 프레임은 초경량 300 시리즈 알파 알루미늄을 사용했다고 하는데 스페셜라이즈드 알레콤프에 사용한 것도 최상급으로 알고 있어요. 캐논데일의 캐드 13 디스크 105, 가격은 275만원이고 구동계 105, 포크 카본, 크랭크는 캐논데일 1 BB30, sprocket 체인 105가 들어가 있네요. 휠은 캐논데일 RD 2.0 디스크, 디자인은 두 가지 모델로 나왔어요. 가격이 조금 있는 편이죠. 마지막으로 가격을 가지고 간단하게 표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림브레이크 모델만 모아봤고요. 우측에는 디스크 브레이크만 모아봤습니다. 림브레이크에서 제일 저렴한 거는 스칼라티, 첼로의 스칼라티가 제일 저렴했고요. 제일 비싼 거는 캐논데일 캐드 13이 제일 비쌌어요. 중간에 자이언트, 메리다, 엘파마가 들어가 있었고요. 우측의 디스크 버전을 보시면은 엘파마가 제일 저렴하죠. 그런데 엘파마는 기계식이라고 그랬죠? 나머지는 다 유압식입니다. 기계식이어서 가격이 제일 저렴하고요. 제일 비싼 거는 캐논데일 캐드 13 디스크 105가 275만원이에요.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전거를 선택하시기 전에 꼭 취급점에 그 자전거가 있는지 확인을 해 보시고요. 선택을 하시면 될 거예요. 좋은 선택하시고요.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십시오. 감사합니다.